동대문구에 3년 가까이 흉물로 자리하고 있는 동대문구민회관 관련 소식 저희가 여러 차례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구청은 올해 안에 이 건물을 철거하고 이곳에 가칭 구민행복센터를 건립하겠다는 계획인데 언제쯤 이 공사가 시작되고 또 마무리되는 거냐 이런 질의가 행정사무감사 자리에서 오갔습니다. 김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20년 리모델링을 추진하다 신축으로 계획이 바뀌며 3년 가까이 지역의 흉물로 자리한 동대문구민회관. 동대문구가 이곳에 가칭 구민행복센터를 세우겠다고 밝힌 가운데 구의회 행감장에선 더디기만 한 사업의 진행 상황을 묻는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구민회관 이 자체는 좀 지금 있는 거 맞습니까? 이게 해체 작업이 이래 보면은 날짜별로 쭉 나와 있는데 지금 해체 작업은 언제쯤 될까?
그 설문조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예, 오늘 이번 주 월요일부터 설문조사 겸 예.
동대문구에서는 지난달 말부터 구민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하 2층, 지상 5층 규모의 행복센터 건물에 어떤 시설이 들어가면 좋을지, 또 착공 시점까지 약 4년의 기간 동안 생기는 유휴부지를 어떻게 활용할지의 방안을 묻는 겁니다. 결혼식장, 목욕탕 등의 시설을 넣어달라는 다양한 주민 의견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전시장과 북카페, 키즈카페 등의 문화 복합시설도 거론되고 있는 상황. 구는 아직 확정된 것은 없다며 주민 다수가 원하는 시설로 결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여러 주민들의 의견이 다양합니다. 근데 그중에서 가장 많은 의견, 그다음에 타구의 그 이용 실적이라든지 효율성 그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약 1,040억 원의 거대 예산을 필요로 하는 이 사업은 앞으로 지방재정 타당성 조사와 중앙투심, 건설공사 타당성 조사 등 많은 절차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이번 추경 예산안에 구민회관 해체 철거 비용 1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올 7월 철거 후 약 3년 6개월의 공백 기간을 거쳐 2027년 착공, 2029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